그, 게다가 나를 거추장스럽게 생각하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지. 바로 당신. 이광석과 당신의 공통의 적은 바로 나, 지세광. 회장님 설명이 좀 되십니까?
미쳤군. 자네 제정신 아니야?
내 생각이 잘못됐다면 바로 여기서 증명이 보이시죠? 복과술한테 전화를 해서 후보 전격 사퇴하겠다고 하십시오. 그럼 내 믿겠습니다.
결국 그거였나? 그것 때문에 날 배신자로 몰아넣은 건가?
입 닥치시지요. 이 자리에서 부숴버리고 싶은 걸 참고 있으니까.
왜? 나도 이중문처럼 죽이고 싶나? 너 여기서 나 못 죽이면 오늘 평생 후회할 거다.
골수에 묻힐 만큼 후회할 사람은 내가 아니라 이광석과 당신이야!
지세광! 오늘 날 잊지 마라! 절대!
욕심에 눈 멀면 다 저런 건가? 어우, 소름 끼쳐. 악기들이 따로 없네요.
나도 저런 모습이었어요. 돈에 눈이 뒤집혀서 온갖 더러운 짓 다 하고 다닐 때 나도 저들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.
그래도 지금은 개가천선했잖아요.
네, 회장님.
지금 집으로 올 수 있냐?
금방 가겠습니다.
그놈들 함정에 걸려든 것 같아?
지금까진 잘 되고 있습니다.
그놈들이 서로의 비리를 폭로할까?
아마 짐승처럼 서로 물어뜯을 겁니다.
야, 나도 회장님 지시로 좀 알아는 봤는데 두 사람 흠잡을 데가 별로 없던데.
없으면 만들기라도 할 겁니다.
너 가짜 친구 계신서 어디서 구했니?
네?
뭘 그렇게 놀래 이놈아. 믿을만 하냐고.
걱정 마세요. 아, 저 근데 제인은 집에 없어요?
공검사하고 데이트 중이래.
네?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까지 싸돌아다녀요?
야 이놈아, 네가 서방이야? 왜 남 그 통금 시간까지 네가 관리해?
지금 사회가 얼마나 불안한지 모르세요?
어이구, 뭐 너, 너나 너나 걱정하셔. 얼른 가셔. 얼른 얼른.
아니 근데 언제까지 제인이 저 오해하게 이렇게 내버려 두실 거예요?
얼른 가. 사회가 불안하다며. 얼른 조심히 가세요.
차라리 뚱뚱할 때가 낫지.
뭐? 가라. 야, 저놈 질투하는 건 백 퍼센트 맞지?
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입니다.
두고 봐라. 저거 얼마 안 가서 제인이한테 무릎 꿇고 프로포즈 할 거다. 결혼해달래.
이놈의 계집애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. 넌 자정만 넘겨봐. 당장 이혼. 아니 당장 절교다.